방이동 먹자골목은 사실 지금 한 두 개 골목만 지나왔는데 대부분 사례가 그냥 사서 판 거밖에 없어요. 개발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디벨롭이나 개발한 사례가 별로 없었던 거는 저희 추정인데 것 같고, 디벨로퍼 입장에선 귀찮게 됐죠. 어쩔 수 없구나.
요 앞에 건물은 이제 저 이것도 새 건 줄 알았는데 이것도 구십 년대 건물을 리모델링만 한 거더라고요. 외장재만.
아, 어, 근데 이것도 깔끔하다.
잘했죠? 그죠?
가보자.
이것도 디자인은 좀 요즘 스타일로 잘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러네.
롱 브릭에 픽스창에.
약간 그 로데오 건물 같지 않냐?
어, <laughs> 맞아요. 한남대교가 있네. <laughs> 한남대교.
두 남도 아니고 한 남.
가시죠. 아, 여기서 또 보니까 우리 일조권의 정석. 아, 저 갑자기 일조권의 정석이 보이는데 색깔이 왜 저런 겁니까, 저거?
저거 우리가 이제 지금 짓고 있는 논현동 저렇게 될 뻔했는데 그렇게 안 하는 걸로 설계를 했죠.
자, 그리고 이제 대부분이 리모라고 했는데 그래도 정말 단일 필지, 작은 필지를 신축한 사례가 하나 있어요. 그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긴 대체로 대지 한 필지의 평수가 어떻게 돼?
진짜 작으면 육십, 칠십 평, 크면은 백 평대.
대체로 대지 한 필지의 크기가 좀 크다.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그 단일 필지로 공동주택 개발한 사례가 많은 것도 오십 평에서 백 평 사이, 그러니까 뭐 칠십, 팔십 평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필지는 큰데 여기는 뭐 근생인데 이제 업무 시설이나 오피스보다는 이제는 먹자상권이나 유흥시설이나 이런 상가가 더 많잖아요. 땅은 큰데 상가가 많이 들어오니까 식당들이 좀 대형 식당들이 많을 것 같아.
어, 맞아요. 특히 일 층은
그렇지. 왜냐면 이제 식당들도 대지가 작으면 건물이 작으니까 특히 송리단길이나 이런 데 가면 웨이팅 X나 길고 막 뭐 홀 몇 개 안 되고 하는데 여기 대체로 큰 것 같고,
아무래도 또 회식 수요도 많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노래방 이런 게 많은 것 같고, 여기는 건물 일 층짜리네.
네, 단층. 아,
약간 제주도 분위기를 내려고 했네, 그지? 제주 좋네, 그지?
오랜만에 나왔네.
인정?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방이동 먹자골목은 사실 지금 한 두 개 골목만 지나왔는데 대부분 사례가 그냥 사서 판 거밖에 없어요. 개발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디벨롭이나 개발한 사례가 별로 없었던 거는 저희 추정인데 명도도 쉽지 않을 것 같고, 왜냐면 다 이제 유흥상권이다 보니까.
장사도 다 잘 되는데 그래. 나가려고 하겠어요?
건물주들도 사실 오히려 이런 게 수익이 안정화돼 있잖아.
그래서 사실 뭐 디벨롭이 아니라 그냥 건물 투자를 할 거고 내가 보유를 해서 집가 상승 먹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지역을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지. 그냥 안정적인 현금 흐름. 서울에 좀 안정적인 현금 흐름 쭉쭉 좀 나오는 그런 건물 하나 갖고 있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도 괜찮은 것 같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평당가도 어쨌든 일억 전후이기 때문에 괜찮다. 네, 세팅 다 된 건물. 그러니까 좋은 건물 기준 그 정도고, 싼 거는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오천에서 팔천대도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지금 보러 갈 이 신축 개발한 사례도 결국은 메인 상권은 아니고 약간 이런 주택가를 개발을 한 거죠.
야, 요 개나리도 지금 단독주택을 대수하는 거네.
완전 단독주택. 자, 우리 신축 건물 다룰 사례는 요 앞에 거, 요 진한 돌 건물이에요.
음, 아, 나 여기서 저녁 먹은 적 있는데. 일월 고기. 일월에.
아, 정말요?
자, 뒤에 보이시는 건물은 어, 대지 육십삼 평이에요. 아, 딱 좋네 아주. 그 다음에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연면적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백오십팔 평이고요. 부지 매입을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어, 최근이네요. 삼십구억 사천만 원에 매입하셨어요. 평당 육천이백만 원. 음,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 바로 신축을 하셨습니다. 연면적 기준으로 봤을 때 공사비를 평당 구백만 원 받습니다. 구백만 원 보면 공사비는 약 십사억 정도, 거기에 예상 부대 비용은 약 오억. 그러면 총 사업비는 오십구억이죠. 거기에 이제 등기상 대출이 사십이억이 있으니까 내 돈은 약 십칠억 정도가 이제 들어갔다. 그렇지. 뭐 방이동에서 이제 꼬마 빌딩 지으려면 그 정도 들어가죠.
이십억 언더, 십억대에서.
그렇죠.
네.
이제 요거는 이제 랜드북 그 토지 추정가는 평당 육천인데 어, 이거는 토지에 대한 것만 나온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신축을 해서 임대를 맞춰서 잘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요것도 완전히 유흥으로, 아니, 그러니까 유흥은 유흥인데 그래도 너무 술은 아니고 약간 놀이, 위락시설에 관련된 업종으로 좀 넣었어요. 펍, 바, 게임 파티룸이 있더라고요. 게임방인데 프라이빗한 파티룸으로 쓸 수 있는. 그 다음에 위스키 관련한 오피스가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게 구분 임대를 맞췄습니다.
딱 그 개인이 내가 이제 꼬마 빌딩 지어가지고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좀 임차 맞춰놓고 좀 운영하고 싶다는 분들이 딱 보기에 괜찮은데?
맞아요. 그래서 요게 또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저는 일조권도 좀 한계가 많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삼, 사십 평대 토지가 아니라 육십 평 정도 되니까 뭐 용적률은 다 잘 살리신 것 같아요.
그치.
자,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여기가 아무리 유흥상권이라고 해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특징, 구청 앞이다 보니까 중간층에 세무사가 들어와 있다던가, 네.
어.
또 법무사도 들어와 있고 종종 들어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좀 약간 잔잔하네.
네. <laughs> 잔잔. 아, 여기는 진짜 다 술이네. 점심 음식점도 거의 없네. 참 상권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크게 이면까지 잘 형성된 것 같아요.
이런 상권이 서울에 대표적으로 또 어디가 있어?
그러니까 각 그 구청 앞 상권들이 대부분이래요. 요 올림픽공원 북측의 그 성내동, 강동구청 앞쪽 상권도 마찬가지고.
아. 음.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면에 이면에 이면 한 삼, 사면 들어오면 상권이 끝나가는데 이 마지막 상가가 들어있는 이 건물을 이제 리모델링한 사례가 있습니다.
와. 드디어 익숙한 이 종으로 왔습니다. 뒤에 건물은 대지 오십칠 평 이 종 일반이에요. 그 다음에 연면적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까지 연면적 백사십오 평. 이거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이십억 오천만 원에 매입을 하셨어요. 평당 삼천육백만 원. 어, 이천십육 년인 걸 감안해도 좀 쌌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상 공사비는 평당 이백만 원 정도만 받고요. 그러면 공사비 삼억, 부대 비용도 삼억 정도 받어요. 그러면 총 사업비는 이십육억 오천만 원. 거기에 등기상 대출이 약 십칠억이 있으니까 내 돈은 한 십억이 안 되는 돈으로 어, 이 사업을 했다. 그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이십구억 칠천만 원에 매각을 하셨습니다. 평당 오천이백만 원. 그래서 이 년 십일 개월간 예상 세전 수익은 삼억 이천만 원. 그래서 내 돈 약 십억 가지고 어, 이 년 십일 개월간 어, 세전 수익이 삼억 이천만 원이면 재밌진 않네.
네, 너무 빨리 팔았다.
그래서 일단은 건물로 돈을 벌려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일단 오래 보유를 하셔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타이밍도 좀 별로 안 좋았고 너무 이제 리모델링 하자마자 바로 파셔가지고 수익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어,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권 자체도 보면 쭉 오다가 보면은 얘까지만 상권이 있고 바로 뒤에는 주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끝에 있어서 조금 그런 것도 있네. 근데 오히려 이런 데가 막, 막 왁자지껄하진 않지만 조용하게 그냥 재즈 나오고 그냥 이자카야 그냥 뭐 이렇게 정종 한잔 하기에 뭐 그런 거는 또 괜찮을 수 있는데, 그죠?
맞아요. 그런 게 오거나 아니면 아싸리 음식점을 안 넣고 카페랑 뭐 오피스 같은 걸로 구성을 해도 수요가 있으면 충분히 매력은 있는 그런 입지 같아요.
거기에 비해서 이거 모던 선술집 요거 보고 내가 얘기한 건데 요건 괜찮은 것 같은데, 숙성 삼겹살이랑
그럼 임차 구성이 아쉽죠? 네.
디자인 카페가 삼 층에 있는 거는, 아, 디저트 카페.
근데 저게 안마 디저트 카페, <laughs> 건강 안마 이런. 앞쪽에 비계가 <laughs> 전체 뭔가 했어 이게.
저 이불, 이불 같다 약간.
건축물처럼 보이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신기했습니다.
센스는 있네. 요즘에는 이제 건물 지을 때도 짓는 동안에 뭔가 조경이나 아니면 그런 주변의 민원, 그 다음에 행인들에 대한 그런 뭐 안전은 당연한 거고, 거기에서 이제 보여지는 것까지 이제 좀 많이 디벨로퍼 입장에선 귀찮게 됐죠.
귀찮게 됐지만 이것도 약간 같이 내 건물을 또 홍보하고 하는데 또 도움이 되니까 좀 좋게 생각해야죠. 자, 요렇게 해서 우리 방이동 먹자골목은 간단히 돌아봤는데, 디벨롭을 약간 이제 거부감이 있거나 무서워하시는 분들이거나 나 임차 맞추는 것도 걱정이 너무 많은 분들은 확실히 이런 데를 어느 정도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대출을 풀로 했을 때 실투자금이 이십억 언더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래서 방이동 봤을 때는 디벨롭 관점보다는 그냥 안정적인 수익률, 뭐 높진 않지만
건물 투자죠, 말 그대로.
그런 분들한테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런 거 감안하면 뭐 매력은 있죠. 왜냐면 가격적으로 강남보다도 좀 저렴하고 어, 상권도 안정적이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송파 좋아합니다. 송씨라서.
그리고 또 살아보니까 만족도도 높으시고.
아, 그쵸. 거주는 아파트에서 하고 건물은 그래도 송파구 이런 데 하나 갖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주택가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주택가에서는 이게 지금 삼거리잖아. 삼거리다 보니까 주택가 안에서 그래도 뭐 상권이나 뭐 유동인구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좀 더 가시성이 있고, 그래도 한 사, 오 미터 도로에 이렇게 이면이 접해 있는 요런 필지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 좀 근생을 좀 넣을 만하죠.
그래도 근생.
그래서 보시면 딱 이면으로 들어가면 필로티잖아요. 그죠? 필로티가 있고 주택가인데 딱 요런 코너에는 이렇게 보통 다 카페를 놓고 싶어 하는데 이런 거는 좀 상권이 없다 보니까 이제 배달 업종이 많이 들어오게 되죠.
뭐 물류업체, 그냥 소매점 그런 것들. 아, 그리고 여기 진짜 요즘 보기 드문 우유 대리점이 있네요.
이런 거 우리 어렸을 때 이 교시 끝나고인가?
뭐 아침에.
네, 가가지고 막 복도에서 막 존나 밀고 가다가, 그지? 막 마시고. 빵이랑 우유랑 각각, 각각 신청할 수 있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우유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빵만 먹고 우유는 항상 신발 주머니에 넣어서 가져갔어, 집에. 아. 그럼 항상 부풀어 있고.
아, <laughs> 저는 우유파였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키가 크구나.
그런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다세대가 엄청 많네, 여기는.
여기는 완전 다세대예요. 단독 건물이 없습니다, 그냥.
그러네.
딱 보면은 그 빨간 구십 년대 다가구가 거의 없죠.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는 구십 년대 중반부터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 좀 많은 지역이다.
딱 전형적인 딱 이천 년대 초반 빌라네.
네, 맞아요.
그나마 좀 오래된 빌라가 있네. 이와 뭐야 저거? 저 왜 불에 탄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저는 이, 이 도로를 따라서 샌드위치 판넬들이 쫙 깔린 게 또 눈에 들어왔어요.
어쩔 수 없구나.
<laughs>
그래도 여기는 그 개발할 때 비교적 강북보다는 좀 나은 게 평지고, 어, 반듯하고 도, 그치, 도로도 좀 잘 정비가 되어 있고.
반듯하고 필지도 좀 크고
와, 여기 봐봐. 일로 와봐. 저 봐봐. 학교 봐봐.
학교 퀄리티가 좋아 보여요. 잔디가 쫙.
지금 여기가 방이중학교거든?
네.
방이중학교는 방이 몇 개야? 야, 여기 지금 사는 분은 자 일 층인데 방이중학교 다닌다. 애가 나와 가방 메고 월담하면 그냥 일 초 컷이야.
바로 월담.
약간 농담 삼아 얘기했는데 이제 빌라촌이라고 사람들이 사실 뭐 아파트보다는 주거의 쾌적성이 떨어지는 건 맞지만 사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주거 편의성만 보면은 괜찮죠. 뭐 지하철 앞이지, 먹자상권 앞이지, 뒤에 학교 있지. 그런.
주거 편의성은 좋다.
네, 입지적으로.
어. 그 빌라촌이나 사람들이 막 열악하다고 생각하고 좀 분위기가 막 범죄도 있을 것 같고 하는데 음.
그 정도는 아니에요.
여기는 비교적 좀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쾌적하고 그런 게 있어요. 차도 E클래스잖아. 그래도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완전 생신축은 아닌데 그래서 개발한 게 좀 있네.
네. 있어요. 근데 전부 이제 다세대여가지고 단독 건물이 있으면 좀 섞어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네. 거의 뭐 다가구나 다중주택보다는 거의 다세대네. 그 송리단길 옆에 다중주택 하나 있는데.
음, 아, 그쪽 블럭은 있어요. 그러니까 삼전역 쪽으로 갈수록 필지도 작아지고 단독 건물이 많아지고, 이 올림픽공원에 붙을수록 다세대가 훨씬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택을 안 다루려고 제가 준비를 안 했는데 어. 주택 얘기를 X나 했네.
그렇지.
<laughs> 근데 사실 주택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돼요.
아, 어쩔 수 없나 봐.
언제까지 주택을 뭐 다들 꺼려 하겠습니까? 개발할 때는 또 양쪽을 다 알아야 기획도 잘 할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커피 얼음 좀 채우고 좀 점심 먹고 쉬었다가 다시 임장하는 걸로 하시죠.
알겠습니다.